자, 41번 보겠습니다. 아까 했던 거죠. 그러니까 연립부등식 풀었는데 해가 주어져서 해를 통해서 미지수를 구하는 형태의 활용 문제가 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게 정리를 잘 해봐야죠. 첫 번째 거 풀어보면 부등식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요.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 나왔네, 그죠? 이미. 그럼 파란색 부분 요 녀석이 완성돼서 아마 요 부분을 완성시킬 것 같습니다. 2보다 작다로요. 파란색 한번 구해보시면 괄호 먼저 풀어야죠. 3x 마이너스 9고 요거 2x 마이너스 a입니다. 그럼 요거 x고요. 요거는 9 마이너스 a죠. 그럼 부등식 해를 봤을 때는 9-a가 뭐가 돼야 됩니까? 2보다 작다가 돼야 돼. 그죠? 그럼 9-a가 뭐야? 9-a가 2가 돼야 되니까요. 따라서 a가 얼마? 7. 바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계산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한번 더 몇 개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연립부등식입니다. 여기서 a 들어갔고요. 요거는 뭐 소수 들어가니까 계산 좀 더 하란 얘기죠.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둘 중에 뭐부터 해야 돼? 미지수 있는 것보다 미지수 없는 거 먼저 해주시는 게 낫습니다. 어느 쪽인지 확인해 봐야 되니까요. 특이한 건 답이 그 두 방향이 아닙니다. 두 방향이 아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2보다 작다 나왔기 때문에 확인을 잘 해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먼저 해보죠. 녹색 거. 부등식 양변에 10을 곱해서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3x 여기 10 곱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5x 더하기 3입니다. 그럼 3x, 5x는 마이너스 2x고요. 요거 마이너스 6입니다. 그럼 부등방이 3입니다. 자, 여기서 알릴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지금 수직선상에서 지금 녹색 게 3이 나왔어요. 3. 그러니까 녹색 걸로는 3보다 작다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근데 해가 x가 2보다 작다니까 어떤 친구? 요 친구를 계산한 녀석이 2보다 작다가 나와줘서 공통 부분이 이렇게 돼줘야 되는 거지. 그래야지 x는 2보다 작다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파란 게 저 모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파란 녀석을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x 빼기 3x고요. 요거는 a 더하기 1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x가 a 플러스 1이죠. 부등식 양변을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x는 요거를 마이너스 묶어놓고 그냥 바로 쓰죠. 요렇게. 됩니까? 그럼 이 모양이 뭐가 나와야 돼? 요 파란 모양의 x가 2보다 작다가 나와줘야 돼요. 요게. 되겠습니까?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2니까 a 플러스 1이 얼마? 마이너스 2인 거죠. 2. 그럼 a는 마이너스 3이 딱 나오는 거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거꾸로 유추해서 문제를 푸는 게 되겠습니다. 자, 특수한 해를 갖는 연립부등식입니다. 어떤 예를 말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계산을 막 했더니 정리했더니 x가 뭐 했더니요. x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2가 있었는데요. 여러분이 하나 구한 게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또 반대로 구한 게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 해버리면 여기에 공통범위는 뭡니까? 공통범위는 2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특수한 경우죠. 부등식인데 부등식이 아닌 하나만 되는 경우, 또는 또 다시 2입니다. 2. 계산한 게 뭐 숫자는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겁니다. 하나는 2보다 크다가 나왔는데 다른 놈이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아가 나왔어요. 이런 경우는 공통부분은 없어요. 그죠? 그죠? 얘는 2보다 크다니까 2는 포함하지 않은 건데 작은 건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럴 때는 해가 없다고 해야죠. 이런 것들 굉장히 특이한 형태, 특수한 형태의 연립부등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문제를 지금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3번 보시죠. 부등식의 해입니다. 찬찬히 이 문제일수록 이제 수직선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건 4x 빼기 3x고요. 요건 마이너스 빼기 마이너스 1. 그럼 요거 x죠. 요거 마이너스 3입니다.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요 친구도 한번 해보죠. 그러면 이거는 2x 빼기 6x고요. 이거는 8 더하기 4입니다. 그럼 이거 마이너스 4x고 요거 12니까 부등식 양변을 마이너스 4 하면 부등방이 바뀌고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아까 우리가 예를 들어 설명했던 그런 거네요. 자, 여기 마이너스 3이 있고요. 경계선상에 있는 정수가, 숫자가요. 녹색 거는 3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단데요. 이 또 하나는 마이너스 3보다 아예 작아버린 겁니다. 그러면 공통으로 만나는 게 있어 없어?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럼 해가 있다 없다? 예, 해가 없다 하는 게 바로 정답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런 게 바로 특수한 해를 갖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특수한 해라고 해서 문제를 풀고 있지만 실제 문제에 섞여 나오니까 여러분이 당황하지 말고 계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시험 보실 때는요. 자, 녹색 거 먼저 위에 거 먼저 해보면 분모 분자에 4를 곱했겠습니다. 그럼 10-x가 12죠. 그럼 마이너스 x가 2니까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x고요. 요거 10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5x가 10이고요. 그럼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도 해가 없겠네요. 그죠? 수직선 그려보시면 마이너스 2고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크다니까 만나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없다고 여러분이 답변하야겠습니다. 해가 없다. 그죠? 이거는 이제 부등식 또는 방정식 풀 수 없으니까 불능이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불능, 그러니까 풀 수 없다 이런 얘기죠. 해가 없다고 답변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자, 이번에 조금씩 까다로워집니다. 이제 이렇게 해를 같거나 같지 않도록 그 미지수 범위를 조정해 보는 겁니다. 원칙이 있는데 먼저 부등식을 풀어서 등호를 설정하고 부등호를 먼저 풀고 등호는 나중에 푼다. 다시 한번 부등식을 풀어서 수직선상에 표기한다. 그 다음에 크기 관계를 부등호로 표시하고 등호는 나중에 확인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해보실까요? 첫 번째 거 일단 풀어주시면 됩니다. 뭐 간단한 거니까 x는 4를 빼니까 x 3보다 크나 같다죠. 그 다음에 파란색 거 이것도 한번 풀어보시면 x 빼기 2x고요. 마이너스 a 더하기 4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x고 마이너스 a 더하기 3이고 뒤집히면 마이너스로 나눴죠. 그럼 a 마이너스 3이죠. 자, 해를 갖도록 합니다. 해가 있어야 돼. 겹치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죠. 없어야 되는 건 있어야 되는 거죠. 확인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확실한 걸 해주시면 확실한 거. 요거 3이죠, 3. 그러면 녹색 거는 3보다는 크거나 같답니다. 그러면 파란색 건 얘보다 작다죠? 작은 거니까 여기 좀 떨어져야 돼요. 그죠? 여기 있으면 해가 없잖아요. 그죠? 여기 있어야겠죠? 따라서 파란 게 어디 떨어지냐면 여기 떨어져야겠다. 그죠? 여기 떨어져서 만나는 부분이 조금이라도 생겨야겠다. 그럼 여러분이 어때? 수직선에 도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부등식 관계를 써보는 거죠. 부등식 관계는 뭐냐? a-3이 3보다는 크다. 부등호 관계를 파악한다. 등호는 나중에. 그리고 나서 결론 내는 거지. 그러면 a-3이 여기 오면 되느냐? 오면 안 됩니다. 오면 해가 없어져 버리죠. 최소한 얘보다는 커야 돼. 그럼 등호는 필요 있다 없다? 없구나. 이 상태가 답인 겁니다. 아시겠나요? 네. 그러면 a는 뭐보다 크다? 6보다 크다 하면 되겠죠. 만약에 추가 문제에서 만약 해가 없는 문제다, 해가 없다고 한다면 똑같습니다. 요거 3이면 마찬가지 3보다 크거나 같고요. 적어도 이 녀석, 이 파란 녀석이 작거나 같다가 3보다 작게 와야죠. 요렇게. 그죠? A-3 해가 없다는 별도 문제, 별도 문제. 별도로 문제 하나 더 만들었다 칩시다. 그러면 여러분 쓰실 때는 A-3 부등을 먼저 쓰십시오. 3보다 작답니다. 부등을 먼저 쓰고요. 등호 나중에 판단. 그러면 이 녀석 여기 와도 되느냐? 와도 됩니다. 와도 이상이 없다. 그죠? 3이 포함이 안 되니까요. 등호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A는 6보다 작다 하면 이거는 해가 있다 없다? 해가 없는 경우. 여기서 원하는 답은 해가 있는 경우니까 이거가 되겠죠. 두 가지 문제를 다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46번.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거 연습을 위해서 한번 해봤으니까 이거 한번 해보시죠. 자, 3x-2는 6 플러스 x보다 작거나 같답니다. 이항을 해서요. 요거 3x고요. 빼기 x고요. 6 더하기 2입니다. 그러면 2x고 8이죠. 그럼 x는 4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 다음 요 친구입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고요. A 빼기 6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3x가 A 빼기 6입니다. 자, 마이너스 3으로 나눌 건데요. 일단은 마이너스 3을 분모에 써주시고 a 마이너스 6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 정리해주세요. 마이너스를 분자로 보내서 그러면 뭐 6 마이너스 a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아, 계산할 때 혼동하지 마시고요. 그럼 수직선상에 이제 도시를 합니다. 말씀드린 도시. 그러면 이거를 4를 하고 그러면 4보다 작거나 같다. 해를 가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파란색이 해를 안 가져야 되니까 그냥 일반적인 모양을 넣으세요. 여기 오면 되죠. 이렇게. 크나 같다니까, 그지? 그럼 뭐야 이게? 3분의 6-a입니다. 이거를 일단 식을 써줍니다. 식을 어떻게? 결론은 3분의 6-a가 4보다 크면 된다. 그 다음 빠짐없이 할 건 등호. 이 녀석이 여기 이렇게 와도 되느냐? 4와 같아도 되냐? 같아도 해는 생기지 않는다. 등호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됐습니까? 한 번에 하려면 그러니까 단계 좀 나눠서 하시면 나중에 뭐 한 번에 바로바로 됩니다. 자, 등호가 들어간 거 확인되셨으면 분모 분자에 3을 곱해야겠죠? 그러면 6-a고 요게 12입니다. 12. 그럼 마이너스 a가 6이죠. 그러면 부등식 양변을 마이너스로 하면 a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은 걸 골라야 되니까 여기서 적합한 거는 5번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47번 보겠습니다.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가 두 개일 때 두 개가 되도록 이제 범위를 한정시키는 거죠. 여러분이 까다로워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해보죠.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부등식 두 개 풀어서 반드시 수직선상에 여러분 도시를 한 다음에 정수가 되도록 일단 부등호 넣고요. 그 다음에 등호 나중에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위에 거 먼저 일단 풀죠. 우리가. 그러면 5x 빼기 3x고요. 이거 7 빼기 3입니다. 그럼 2x고 3이고요. X는 2분의 3보다 크다. 위에 거 하나 풀었고요. 자, 미지수가 들어갑니다. 요거 한번 풀어보시죠. 그러면은 3x 마이너스 4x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인데 마이너스로 묶죠. 어차피 마이너스로 나눌 거니까요. 그럼 마이너스 1로 부등식 양변 나누면 여기가 a 플러스 4가 되고 부등항이 바뀝니다. 지금 우리가 요거 두 개, 이거 두 개를 수직선상에 도시를 해야 돼서 정수를 만족하는 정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해야 됩니다. 일단 도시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거.
그러면 2분의 3이잖아. 그죠? 2분의 3이니까 2분의 3보다 크다죠. 크다. 그릴 때는 2분의 3 그려놓고 크다니까 이렇게 정수, 만족할 정수. 그러면 2분의 3이니까 1.5니까 여기 만족할 정수가 뭐도 있겠어? 2하고 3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 두 개 정도. 그 다음 하나 여유분으로 4 그려놓으십시오. 이렇게. 그죠? 그럼 반드시 들어갈 정수가 2분의 3은 1과 2분의 1이니까 1은 1보단 크니까요. 2하고 3이 반드시 우리 조건에서 두 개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럼 파란색을 여기다 이제 넣어보는 거예요. 그럼 a 플러스 4가 어디 들어오면 되느냐? 3보다는 크게 들어와야죠. 그죠? 이렇게 넣어보는 겁니다. 여기에 a 플러스 4가 오면 되겠다라는 거죠. 납득되시죠? 그죠? 3과 4 사이 있으면 되잖아. 2, 3만 포함시키면 되니까. 그리고 나서 a 플러스 4 범위를 써보는 겁니다. 그럼 a 플러스 4는 3보다는 커야죠. 그 다음에 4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등호 생각하지 마세요. 아직까지는. 등호만, 부등호만 넣자는 거죠. 그리고 나서 등호를 봅시다. 그럼 요 녀석 빈 게 여기 오면 되느냐? 그럼 3이 포함이 안 되게 되니까 안 되고요. 이거 여기는 아닙니다. 등호 들어갈게. 여긴 되느냐? 4까지 와도 되느냐? 와도요. 이상이 없습니다. 4가 와도 4는 포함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쵸? 여기 등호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죠? 그럼 이제 A 범위 구해야 되니까 부등식 양변에 4를 빼야죠. 그럼 마이너스 1, A 0입니다. 마이너스 1보다 크고 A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죠? 부등호식을 먼저 쓰셔야 되고요. 등호 나중에 그러면 명백하니까 그 경계선 값을 잘 보고 판단하시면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48번 보겠습니다. 만족하는 정수가 x 한 개랍니다. 한 개. x는 여기다 여기다 돼 있네요. 일단 먼저 해야 될 게 이 녀석 같아요. 그죠? 미지수가 있는 게 위에 거니까 미지수 건 나중에 하고요. 녹색 거 먼저 해보면 일단 바로 부등식 양변을 2로 나눕시다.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고 x-3 바로 풀리고 6이 되죠. 그럼 x가 9보다 크나 같다. 아하, 이거 재밌는 게 됐습니다. 우리가 파란색 일단 마저 하고 말씀드리죠. 그러면 3x고 a 플러스 3이고요. 양변을 나눠주면 3분의 a 플러스 8입니다. 요거 두 개를 풀어서 정수가 한 개 나와야 돼요. 그죠? 자, 수직선 도시에 보면 요게 9란 말이에요. 9. 정수가 하나 나오려면 아까 이런 봤던 모양 있죠? 9보다 크거나 같다면요. 정수가 나오려면 정수 9 금방 정수 넣어봅시다. 여기는 8, 여기는 10인데 작다가 어디 와야 되냐? 여기서 반드시 포함될 게 뭐야? 그럼 9는 포함돼야 되거든요. 그러면 3분의 a 플러스 8, 이 동그라미가 작다가 여기 오면 되겠죠. 그죠? 예. 일단 부등호만. 그러니까 가능한 범위를 일단 넣어보시고 3분의 a 플러스 8이 여기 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3분의 a 플러스 8이 누구보다 커야겠어? 일단 부등호만 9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아야겠죠.
그 다음 등호 판단합시다. 등호. 이 녀석이 여기 오면 9가 포함이 안 돼요. 아예 만족하는 범위가 하나도 없게 되죠. 그 다음 10 오면 어떻게 하냐? 10. 10은 와도 됩니다. 10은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정수 하나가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여기가 등호가 들어갑니다. 이런 거죠. 자, 부등식 정리하겠죠. 부등식 양변에 3을 곱합니다. 그럼 27, 그 다음 a 플러스 8, 그 다음 30, 8을 뺍니다. 그럼 얼마죠? 19죠. 요거는 22가 되겠습니다. 자, 다 됐네요. 그러면 m분의 n인데 m이 19고 n이 22겠죠. 그러면 m분의 m, m분의 n은 19분의 22가 되겠습니다.